네, 하루간 경제 뉴스를 종합하는 시간 경제온입니다. 올해 들어 현재까지 부동산 경매 누적 신청 건수가 일 년 전보다 대폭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런 추세면 올해 신청 건수가 금융위기 당시인 이천구 년을 넘어서 약 십오 년 만에 최다를 기록할 걸로 관측됩니다. 관련 내용 홍 기자의 뉴스포인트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자리에 홍경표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금리 때 대출을 끼고 샀거나 담보로 잡은 그 부동산 물건들이 이제 경매 시장에 슬슬 쏟아져 나오고 있나 봅니다.
네. 네, 부동산 침체와 높은 이자를 버티지 못하고 올해 팔월에 새로 경매 신청된 물건 수가 십팔 년 만에 최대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올해 팔월 신규 경매 신청 건수가 총 만 백사십구 건으로 작년 팔월 대비 십오 퍼센트가량 증가했는데요.
네.
이는 이천육 년 역대 팔월 기준으로 십팔 년 만에 가장 많은 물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경매 신청 건수는 채권자들이 신규로 경매 신청을 한 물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부터 본격화된 금리 인상과 어, 경기 침체로 인해서 이 대출금을 갖지 못한 채무자가 늘어나고 이에 따라 경매 신청이 증가하면서 작년 신규 경매 신청 건수가 이천십구 년 이후 사 년 만에 십만 건을 넘겼어요. 어, 올해는 팔월까지 누적 신청 건수가 팔만 이천여 건으로 작년 동기 오만 오천여 건보다 이십오 퍼센트가량 많습니다.
네네.
이런 추세면 올해 신규 신청 건수가 십이만 건을 넘어서면서 부동산 시장, 어, 침체기였던 이천십삼 년 십일만 구천여 건을 넘어서 금융위기 때인 이천구 년 십이만 사천여 건 이후 십오 년 만에 최다를 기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음. 네.
아, 시장에서는 경매 신청 이후에 실제 입찰이 진행되기까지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리는 점을 감안한다고 하면 올해 급증한 경매 물건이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입찰장에 대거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올해 경매 시장에서는 좀 특징적인 게 아파트보다는 빌라하고 또 상업용 부동산 물건이 많습니다.
네. 네, 올해 이제 경매 물건 증가는 고금리와 경기 침체로 인해서 자영업자들이 타격을 받으면서 상마, 상가 이게 경매 신청이 늘었고요. 또 전세 사기 뭐 여파로 연립 다세대 등 빌라나 오피스텔 경매가 예전보다 증가한 영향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 작년 상반기 월 오백에서 육백 건에 그쳤던 이 서울 빌라 경매 입찰 건수가 올해 들어서 두 배가 넘는 월 천이백에서 천오백 건에 육박하고 있어요.
네.
어, 신규 경매 신청은 계속 늘어나는데 유찰이 거듭되면서 경매 물건도 적체되고 있습니다.
음.
어, 시장에서는 최근에 대출 규제 강화로 집값 상승세가 조금 주춤해졌고, 어, 일반 매매 거래가 급감하면서 아파트 위주로 나타났던 경매 열기도 좀 한풀 꺾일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네, 새 물건은 쏟아지고 있고 기존 물건은 유찰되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부동산 경매 시장 분위기 살펴봤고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네, 부동산 신탁사 자산 중 절반이 부실. 이 신탁회사라고 하면 그 부동산을 대신 맡아서 뭐 관리를 해주거나 개발해서 수익을 내는 곳인데 이 신탁회사들이 빚더미에 앉게 됐습니다.
네. 네, 그 물류센터와 지식산업센터와 같은 수익형 부동산 시장의 한파가 계속되면서 이 국내 부동산 신탁사들이 보유한 자산 중에 절반 이상이 부실로 분류되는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올해 상반기 기준 열네 개 모든 부동산 신탁사들의 고정 이하 자산 비율이 평균 오십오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아졌는데요. 어, 이 국내 부동산 신탁사들이 품고 있는 자산 중에 절반 이상이 부실 채권이라는 걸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이 고정 이하 자산이라는 게 대출 연체 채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고정, 회수 의문이거나 추정, 추정 손실 자산을 포함을 하는데요. 이 부동산 신탁사별로 보면 올해 상반기 기준 한국자산신탁의 고정 이하 자산 비율이 팔십육 퍼센트에 육박했어요.
네.
우리자산신탁은 칠십 퍼센트로 뒤를 이었고 신한자산신탁과 코리아신탁이 육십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절반을 넘어가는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신탁사는 교보자산신탁, 케이비부동산신탁, 코람코, 하나자산신탁, 어, 한국토지신탁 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유명한 신탁사들은 대부분 오십 퍼센트가 넘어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네네. 음. 예.
어, 부실 자산 규모로만 봐도 지금 올해 상반기 기준 국내 열네 개 부동산 신탁사들의 고정 이하 자산은 한 삼조 구천억 원가량으로 전년 동기 대비 한 구십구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두 배 가까이 늘어난 셈이죠. 네.
네네. 이 신탁사는 결국 땅 주인 대신에 뭐 개발만 잘해주면 되는 데인데 뭐 이 어떻게 이렇게 손실을 떠안게 된 겁니까?
네. 네, 그 부동산 신탁사들의 이 건전성이 악화된 배경에는 이 신탁사의 보증을 기반으로, 어, 부동산 피에프 대출을 일으키는 이른바 책임 준공영 토지 신탁 사업에서 이제 급증한 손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 책임 준공영 토지 신탁 사업의 경우인 부동산 피에프 사업에서 뭐 건설사의 규모가 작고, 어, 신용등급이 낮을 때 이 신탁사가 신용을 제공을 합니다.
음.
어, 부동산 호황기 때는 뭐 개발이나 뭐 판매가 잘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는데 최근에는 고금리와 미분양 등으로 부동산 피에프를, 어, 맡은 건설사들이 흔들리자 이로 인한 여파가 부동산 신탁 업계에도 퍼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뭐 쉽게 말해서 이제 신탁사들이 보증을 서줬다는 건데, 어, 지금 정부가 부실 피에프 사업자들, 사업장들을 정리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신탁회사들이 갖고 있던 그 부실 사업장들도 이제 같이 정리가 될 수 있는 겁니까?
네, 그렇죠. 네. 네, 이제 금융당국이 부동산 피에프 연착륙을 위한 부실 사업장에 대한 정리 작업의 속도를 내면서 금융권의 긴장감이 상당히 고조가 되는 상황인데요.
네.
이에 시장에서는, 어, 신탁사들이 부실 사업장에 대한 신속한 정리와 어떤 우량 사업장의 기간 내 준공을 통한 자금 확보가 지금 상황에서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부동산 신탁업계 상황 살펴봤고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네, 반도체, 배터리, 미, 미중일 보조금 수십조 원, 한국은 영 원. 어, 해외에서는 이제 이미 반도체나 이차전지 분야에 그러니까 천문학적인 액수가 투입이 되고 있는데 어, 지금 우리와는 상황이 정반대인가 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더 이상 다른 국가에 의존해서 뭐 기술과 경제 발전을 이루는 시대는 저물고 이 스스로의 경쟁력을 길러야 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에 이제 한국경제인협회 한경협에서 국가 첨단 전략산업에 해당하는 반도체, 이차전지 등에 대한 국가 차원의 지원이 시급하다는 어떤 주장을 제기했어요.
네.
한경협에 따르면 미국과 중국, 일본은 반도체와 이차 전지를 이제 국가 전략 산업으로 여기고 수조 원에 달하는 보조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천이십이 년 이제 반도체법, 칩스법 서명식에서 국가 안보는 반도체 산업에 달려있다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 반도체 수출 통제 개정 조치로 대중국 반도체 수출 통제를 강화했고요.
네.
어, 또 인텔의 팔십오억 달러 보조금 투입 계획도 발표를 했습니다. 뭐 미국에 더해 중국은 반도체 자급률을 어, 칠십 퍼센트까지 높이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대표 기업 에스엠아이씨에 이억 칠천만 달러의 보조금 지급을 또 시작을 했고요.
네.
어, 일본 정부는 반도체 산업 재부흥을 목적으로 연합 반도체 기업인 라피더스 설립에 육십삼억 달러의 보조금을 투입했고 추가 어, 지원 방안까지 이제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 거기에 뭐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분야에서도 어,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등 전기차 시장 보호로 대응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차전지 분야에서 뚜렷한 대표 기업이 없는 미국에서는 어, 아이알에이를 통해서 부품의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이 어, 북미 지역에서 생산되고 조립할 경우에만 보조금을 줍니다.
음. 네, 미국하고 이제 중, 어, 일본은 그렇고 중국은요?
어, 중국 정부는 이제 천구백구십 년 제팔 차 오 개년 계획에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 설립 당시부터 그 씨에이티엘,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일 위 배터리 기업인 씨에이티엘에 이제 계속적인 지원을 이어가고 있고요.
네.
최근엔 보조금 지급 범위를 차세대 배터리인 이제 전고체 배터리까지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일본도 이차전지 관련해서 도요타의 팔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이제 연구개발 보조금 지급을 또 결정하기도 했고요.
네, 지금 말씀해주신 국가들 말고 이제 반대로 우리 정부에서는 반도체나 이 이차전지 쪽에 지원이 전무한 걸로 나타났고요.
네. 맞습니다. 이 한경협은 우리나라가 반도체와 이차전지 산업에 대한 보조금이 전혀 없고 이는 결국 이 경쟁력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했어요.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의 시, 이제 시장 점유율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에 삼십 점 이 퍼센트였는데, 어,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삼 점 일 퍼센트로 계속해서 하락 일로를, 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한경협은 이제 다른 국가의 전략적 투자로 우리나라가 경쟁력을 잃은 디스플레이 산업을 이제 반면 교사로 삼아야 된다, 어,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요. 이 한동안 이제 우리나라가 그 엘시디 를 상당히 주도하고 있었는데 중국이 이천십이 년부터 전략적 칠 대 신성장 산업으로 이제 지정을 하면서 어, 대규모 도, 보조금을 투입한 이후부터 우리나라 엘시디 산업의 경쟁력을 상실해버렸습니다.
음, 네.
어, 우리나라는 지금 오엘이디 부분에서도 중국의 대규모 보조금 앞에서 상당히 위태로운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음,
어, 중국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에 중국 대표 엘시디와 오엘이디 생산업체인 비오이에 사억 이천만 달러 규모의 또 보조금을 지급한 바 있습니다.
어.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앞으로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으려면 이제 다른 나라들처럼 뭐 반도체나 이차 전지에 보조금을 지급해야 되는 상황이겠죠.
네. 네. 네, 한경협은 첨단 산업의 가격 경쟁력과 기술력 확보에 있는 보조금 정책이 효과적이라면서 우리나라도 미국이 시행 중인 직접 환급 제도를 실시해야 된다고 조언을 했습니다.
음, 환급제도요. 네.
예, 이게 직접 환급 제도라는 건 이게 기업이 납부할 세금보다 공제액이 더 크거나 납부할 세금이 없는 경우에 어, 그 차액 또는 공제액 전체를 이제 현금으로 지원해 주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어, 네네.
또 미국이 백악관의 어떤 그 과학기술정책실장을 장관급으로 격상을 해서 어, 단일 조직에서 산업과 안보 정책을 추진한 점을 좀 참고해서 우리나라도 일원화된 경제 컨트롤 타워를 구축해야 된다고 이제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어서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네, 주요 금융사 씨이오 줄줄이 국감장으로. 이 오늘부터 국정감사가 시작됐는데 이 금융권에서도 줄줄이 소환이 예고돼 있다고요.
네. 네, 그 임종룡 우리금융그룹 회장이 오는 십 일 국회 정무위원회 어, 국정감사 증인으로 출석합니다. 어, 정무위 여야 간사는 우리은행이 손태승 전 그 우리금융회장 친인척 관련 법인에 부당 대출한 경위를 묻기 위해서 임종룡 회장을 증인 명단에 포함을 했는데요. 정무위원들은 임 회장 취임 전에 부당 대출이 이루어진 과정과 취임 후에 이를 인지하고도 금융당국에 즉시 보고하지 않은 이유 등을 국감에서 질의할 예정입니다.
네.
국무조정실장과 금융위원장을 지낸 정통 관료 출신 어, 임종룡 회장은 국민 대표자인 국회 부름에 응하겠다는 뜻인 것으로 전해졌고요. 어, 만약에 임 회장이 실제로 국감장에 나설 경우에 주요 금융회장으로서는 국감장에 나서는 첫 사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앞서 지난 이천십 년 라응찬 당시 신한금융그룹 회장과 작년 윤종규 당시 케이비 금융그룹 회장이 각각 정무위 국감 증인으로 채택됐는데 모두 불출석한 바가 있습니다.
네, 이제 금융지주 회장들은 그렇고 은행장이나 뭐 저축은행 대표들 중에서도 이제 국정감사에 출석하기로 돼 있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임종룡 우리금융 회장 외에도 이석용 엔에이치농협은행장, 정길호 오케이저축은행 대표, 어, 이상동 연합자산관리 대표 등 금융회사 씨이오가 증인으로 다수 포함이 됩니다.
네.
그리고 손태승 전 회장의 경우에 정무위 대신에 오는 십팔 일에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의 증인으로 채택된 상태고요.
음.
어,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가 운영했던 전시기획사 코바나 컨텐츠에 대한 우리은행의 협찬 관련 질의 대상자로 지목이 됐습니다.
네.
어, 이석용 엔에이치농협은행장도 오는 십 일 국무위 국감에 이제 증인으로 나설 예정인데요. 농협 지배구조와 금융사고 등에 대한 질의가 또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이와 별도로 이제 이석준 엔에이치농협금융지주 회장은 강호동 어, 농협 어, 중앙회장 등과 함께 오는 십팔 일 국회 농해수위 국감에 어, 기관 증인으로 출석을 합니다. 어, 농협은 농해수위 피감 기관으로 엔에이치농협금융회장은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뭐 매년 국감에 참석해 오긴 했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뉴스 포인트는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